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처음으로 한숨 배우러 온 배우 이소라입니다. 제가 또 쉼숨샘숨 구독자였거든요. 그런데 오늘은 특별히 일일 엠씨로 함께하게 되었는데요. 아주 설렙니다. 왜냐면요, 오늘은 조금 특별한 만남이 기다리고 있거든요. 바로바로 대한결핵협회와 한국해비타트가 드디어 만났습니다. 와! 한국해비타트는 모든 사람에게 안락한 집이 있는 세상이라는 비전을 가지고 열악한 주거환경으로 고통받고 있는 분들을 위해서 집과 마을을 짓고 희망을 전하는 비영리 단체인데요. 국민들의 건강을 짓는 대한결핵협회와 국민들의 집을 짓는 한국해비타트가 만나다니 정말 꿈만 같습니다. 과연 오늘 어떤 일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너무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혼자여도 좋지만 함께하면 더 좋은 희망의 협업 현장 속으로 함께 가보시죠. 네, 여러분 보이시나요? 지금 공사가 아주 한창인데요. 오늘 이곳에서 대한결핵협회와 한국해비타트가 함께 봉사활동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 저희가 함께할 희망의 집짓기 건축봉사는요, 이곳 충남 천안시 성거읍 일대에 자립과 주거환경 개선이 필요한 청년과 취약계층을 위한 사업이라고 합니다. 아, 제가 또 이런 뜻깊은 시간에 가만히 있을 수 없잖아요. 저도 함께 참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도 오늘 봉사활동에 참여하러 왔는데요.
어, 아, 잘 오셨습니다.
아, 네.
여기는 해피타트고요. 그 안에 들어가셔서 오피에 함께 하셔서 합류하시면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예, 들어가시죠.
크게 수 있는 그런 배려 같은 것도 필요할 것 같아요.
저희가 현장 설명 관련해서 다 들었고요. 이제 건설 팀장님이랑 같이 준비 체조를 하고 시작할 것 같습니다.
어, 간단하게 여기 앉아있는 포인트를 알려드렸고요. 이제 일어나서 오시느라 힘드셨으니까.
이렇게 안내에 따라서 저희가 설명도 듣고 체조도 완료했는데요. 이곳이 아무래도 건설 현장이다 보니까 위험 요소가 굉장히 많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팀장님께서 안전, 안전을 굉장히 강조하셨어요. 그럼 오늘 안전하게 작업복으로 환복하고 한번 봉사활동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네, 이렇게 유니폼까지 환복을 해봤는데요. 이렇게 입으니까 드디어 진짜 하나가 된 것 같은 느낌인데요. 그러면 제가 오늘 어떤 일을 하면 되는지 담당자분께 한번 여쭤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네, 간단하게 저희 성함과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아, 저는 한국해비타트 충남 세종지회에서 건축팀장을 맡고 있는 임영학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저희가 궁금한 점이 있어요.
네.
한국해비타트와 대한결핵협회, 과연 저희가 어떤 일을 하고 있는 걸까요?
어, 지금 음, 사람의 필요한 것들은 건강과 또한 집 주거 부분에서 안락한 거, 편안한 것들이 필요할 건데, 우리 결핵협회에서는 사람의 건강을 책임져 주시고, 우리 해비타트는 어려운 사람들의 그 음, 집의 주거 부분에서 좀 좀 더 안락한 집을 제공하고자 하는 부분에서 어느 맥락을 같이 한다고 할까요? 어떤 지역, 그렇죠.
이렇게 뭔가 협업을 하고 계시는 거죠.
맞죠.
아, 이렇게 협력으로 이루어지는 사회공헌 사업이군요.
예, 맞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현장에서는 어떤 일이 이루어지게 될까요?
아, 오늘 현장에서는 건축의 외관 부분이 마감, 음, 이제 마감이 됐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외장을 하였던 부분에서 비계라는 부분을 해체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비계가 제가 잘 몰라가지고 비계라는 것이 뭘까요?
네. 어, 비계라는 것은 외, 음, 외부 작업을 하기 위해서 안전하게 오, 올라갈 수 있고, 저 높은 부분에서 사람 손이 안 닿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 발판을 두고 올라갈 수 있는 계단 만들고 안전하게 틀을, 통로를 만들어 주는 겁니다.
그러면 제가 또 한번 비계를 함께 철거하러 가보면 될까요?
네. 아, 아, 좋죠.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그럼 안전하게 한번 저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
네. 네.
네, 벌써부터 너무 열심히 다들 활동을 하고 계신데 그럼 저는 뭘 하면 될까요?
네. 아, 각각의 모양대로 하나씩 하나씩 옮겨주시고 거기서 예쁘게 잘 쌓아주시면 됩니다.
네. 음, 그럼 사이즈별로 가지고 와서 이렇게 쌓으면 되는군요.
예, 맞습니다. 예, 어렵지는.
알겠습니다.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이제 팀장님께 전수를 받았으니까 제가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좋아요.
이게 너무 높이 쌓으면 안 되나 봐요. 네, 계속 높이를 세어가면서 쌓고 계세요. 저 한 줄에 삼십 개씩이라고 하셨으니까 한 스무 줄 정도 쌓을 계획입니다. 일단 빨리 가볼게요. 어, 진짜 다 옮겼다. 진짜 다 온 거예요? 저도 좀 도와드릴게요. 저도 좀 도와드릴게요.
네.
네. 결핵협회에서 나오셨어요?
아예 나왔습니다.
아, 네. 혹시 뭐 부서나 이런 거 알려주실 수 있나요?
저는 <laughs> 글로벌 협력원 국제사업팀 과장 김선정입니다.
네. 네. 아, 안녕하세요, 과장님.
네.
아, 오늘 어떻게 해서 여기까지 나오시게 되셨나요?
사회공헌팀에서 해비타트를 한다고 해서 제가 해비타트에 관심이 좀 있어서 나왔습니다.
네. 네. 아, 그러면은 신청을 하신 건가요?
네, 저희 사회공헌팀에서 다 신청을 해주셨습니다.
아, 어떠세요? 지금 해보시니까?
옛날에 해비타트를 한번 해본 적이 있는데,
아, 경력자시군요.
네, 그때 페, 페인트 칠만 했는데, 어, 다 다양하니까 의미가 있고 좋은 것 같아요.
아, 네. 아, 오늘 하루 안전하게 화이팅!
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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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그럼 저도 한번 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저한테 주세요. 저한테 주세요. 아니, 근데 굉장히 어려 보이세요.
네. 네.
네. 혹시 자기소개 한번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저는 대한결핵협회 국제사업팀 정유정입니다.
네. 그, 어떻게 해서 여기 또 나오게 되셨어요?
저희 협회에서 봉사한다 그래서 과장이 같이 가자 해서 나왔습니다.
네. 아, 그 과장님의 좀 외압이 이- 있으셨을까요?
<laughs> 아니, 외압은 아니고요. 제가 과장님을 워낙 좋아하기 때문에 따라왔습니다.
아, 네. 아, 그 봉사활동은 자주 다니세요?
아니요, 저 처음 하는 것 같아요. 학교 다닐 때 이후로.
아, 진짜요? 그 처음 해보시는데 어떠세요?
저는 일단 건축 봉사는 진짜 처음 하는데 일단 많은 걸 하지는 않지만 벌써 힘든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그래도 저희가 이제 그 입주하실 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하고 있잖아요.
네.
아까 전에 그 막 영상도 보고 그래서 뭔가 오늘 얻어가는 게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 일단 이렇게 하면서 사회분들 위해서 도와드리고 하니까 나중에 뭐 진짜 잘 지어진 모습 보고 하면 뿌듯한 느낌이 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네.
아, 여러분, 저 봉사활동을 너무 열심히 했나 봐요. 이제 에너지가 좀 방전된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봉사활동하면 또 빠질 수 없는 묘미가 있잖아요. 바로 점심시간입니다. 본격적인 오후 활동을 하기 전에 아주 든든하게 배를 먼저 채워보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오늘의 식단은 돼지고기 김치찌개. 네, 그럼 한번 맛있게 먹고 다시 에너지 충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너무 맛있어. 네, 이렇게 배도 든든하게 채웠습니다. 이제 오후 봉사활동을 하러 에너지를 충전했으니까 다시 힘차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현장에 이제 입주 예정자분들도 나와 계셔가지고 한번 인터뷰를 요청드려 보았는데요. 저희 희망의 집 입주 예정자분들을 모셨습니다. 와!
아...
네, 혹시 자기소개를 간단하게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저는 천안에, 사- 천안에 사는 이후민.
유보라입니다.
아, 여기 지금 입주 확정되어 있다고 들었어요.
네.
네, 혹시 어떻게 이제 입주를 하게 되셨는지, 뭐 어떻게 알게 되셨는지가 되게 궁금해요.
연애하고 이제 결혼을 좀 이야기하고 있었는데 좋은 이제 친한 분이 이제 해비타트 이런 집이 있다, 이런 사업이 있다 해가지고 어, 이 사업 알아보게 되었고 어, 결혼 이야기가 나오는 쯤에 이 집이 나와가지고 어, 이제 결혼을 좀 추진하게 되었어요.
네.
그래가지고
아, 네. 아는 분의 추천으로 이렇게 알아보게 되셨군요.
네.
어, 그러면 입주를 하기 위해서 뭐 조건이나 요건 같은 게 있을 것 같은데요.
제가 알기로 조금 오래전에 넣어가지고 신청해가지고 잘 기억은 안 나는데 일단 기본 무주택자여야 되고 부부 합산 그 재산 소득 기준이 일정 부분 이하여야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 소득이? 네네.
그리고 결혼했다면 또 이야기는 좀 달라져요.
음. 네.
결혼했다면은 어떤 다자녀 어떤 그런 기준들이 또 있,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그럼 무주택자의 소득, 그리고 이제 결혼을 하신 신혼부부분들이나 이제 다자녀주택 분들한테 조금 더 혜택이 가는군요.
네. 네. 네.
그 대한결핵협회와 한국해비타트가 함께하는 이 해-, 희망의 집짓기, 네, 요런 함께하는 사회공헌 사업들이 좀 많아지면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 한 말씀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우리 예비 신혼부부분들께.
결혼도 하기가 조금 어렵고 자녀를 낳아서 키우는 것도 어려운 시대를 살고 있는 청년들이 좀 결혼 생활과 행복한 어, 가정 생활을 꿈꾸기 위해서 이런 일들도 많아지고 어, 후원도 많아지시면 어, 청년들이 좀 더 힘을 낼 수 있지 않을까 네, 합니다.
그러면 앞으로 이제 예쁜 집에서 행복한 결혼 생활 하시고 앞으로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건축 봉사활동이 끝이 났습니다. 뒤에 보이시나요? 네, 이렇게 다 같이 고생한 결과물들을 보니까 굉장히 뿌듯한데요. 그럼 오늘 함께 땀 흘려가면서 고생한 우리 봉사자분을 모시고 한번 소감을 들어볼 텐데요. 네, 이쪽으로 와주시면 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간단하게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대한결핵협회 본부 검진사업팀에 재직하고 있는 대리 김성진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네.
네, 아까 너무너무 열심히 또 봉사를 해주시던데 오늘 또 건축 봉사활동을 하면서 좀 소감이 있으시다면?
네. 아, 뭐 비록 이렇게 땀을 흘리면서 같이 봉사를 한다는 자체가 너무 기쁘고요.
네.
그리고 여기서 같이 거주하신 분들이 입주를 하신다고 하던데 조금 거기에 한 몫을 한다는 게 참 오늘 뜻깊은 자리였던 것 같습니다.
네, 너무 아름다운 마음씨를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어, 우리 입주민 여러분들도 같이 이제 저희가 땀을 흘리면서 같이 일을 했잖아요.
네.
네, 앞으로 저희 이곳에서 거주하게 되실 입주 예정자분들께 혹시 한 말씀 해주신다면?
아, 네. 새로운 보금자리에서 새로운 꿈들과 함께 앞날이 항상 번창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네, 정말 오늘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 저도 이렇게 튼튼하게 지어진 집에서 우리 입주 예정자분들께서 행복한 보금자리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여러분, 끝난 줄 아셨죠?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건축은 끝났지만 아직 남은 봉사활동이 또 있다고 하는데요. 아니, 이 두 단체의 사회공헌 사업의 끝은 도대체 어디까지인가요? 아, 그리고 여러분, 지금 다음 봉사 현장에 우리의 또 다른 쉼숨샘숨 엠씨가 도착해 있다고 하니까요. 이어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결핵협회와 한국해비타트의 또 다른 사회공헌 사업은 다시 돌아옵니다. I'll be back.